안녕하세요, 승상부인.
청이로구나. 어서 오렴.
어머, 왜 그러세요? 다리가 편찮으세요?
그게 아니라 다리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마르고 힘이 없어진 것 같아서 좀 살펴보고 있었단다.
정말이네요. 혈액순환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병원에 가서 상담을 해보는 게 좋겠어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특별히 아픈 것도 아닌데.
아니에요. 수술 후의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제가 모시고 갈게요.
글쎄, 그럼 한번 가볼까?
어서 오세요, 승상부인. 심청양도 잘 지냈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몸은 좀 어떠신가요? 어디 편찮으신 데는 없나요?
딱히 아픈 데는 없는데 하루 종일 누워서 쉬어도 피곤하고 다리에 힘이 통 없네요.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가빠지고요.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암 환자에겐 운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면 암 치료에서 오는 심한 피로감이 줄어들고 면역력과 신체 기능이 좋아집니다. 또한 심리적으로도 안정이 되면서 암 치료 효과가 극대화해 생존율을 높이고 재발 가능성은 낮출 수 있지요.
그럼 어떤 것이든 운동만 하면 되나요?
아닙니다. 암 생존자 대부분은 운동을 하는데 큰 무리가 없지만 일부 환자들은 골다공증이나 림프 부종, 빈혈 등의 문제를 지니고 있지요. 그러니 각자의 상태에 맞는 운동 방법을 의료진과 상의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암 환자들은 치료가 끝나면 기운이 없다며 운동을 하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힘이 들더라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운동을 조금씩 꾸준히 하면 근력과 근지구력, 다시 말해 근육의 힘과 지구력이 좋아지고 그만큼 빨리 암 이전과 같은 삶으로 돌아갈 수 있거든요.
운동이 그렇게 큰 역할을 하는지 모르고 여태 게을리했네요.
<laughs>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치료 시기별로 도움이 되는 운동법을 알려드리죠. 수술 직후에는 상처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인 만큼 무리한 운동은 말고 가벼운 걷기 운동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항암 화학요법 중에는 항암제로 인해 심장 기능이 약화될 수 있고 말초신경 장애가 와서 신체 균형 감각이 손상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이런 점들을 두루 챙겨봐야 합니다. 그래서 균형 감각에 문제가 없다면 걷기 운동과 함께 맨손 체조를 합니다. 방사선 치료도 받는 환자의 경우엔 치료 부위의 관절이나 관절 주위 조직이 뻣뻣해질 수 있으니 긴장된 근육과 피부를 이완시킬 수 있는 스트레칭 운동까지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가 다 끝난 뒤에는 체력 수준에 맞춰 걷는 속도를 조금씩 올려 심폐지구력을 강화하고 근력 운동을 함께 함으로써 근력과 근지구력을 점진적으로 키우면 예전에 가까운 체력과 생활 패턴을 보다 빨리 회복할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무슨 운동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일까요?
먼저 걷기 운동은 일주일에 최소한 3회, 가능하면 매일 1시간 정도씩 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한꺼번에 1시간을 운동하기 어려우니 아침, 점심, 저녁으로 20분씩 나누어서 합니다. 다음으로 가벼운 스트레칭은 수술 부위의 상처가 완전히 아문 다음에 하는 운동으로 특히 방사선 치료를 받는 경우에 꼭 필요합니다. 방사선을 쐬게 되면 치료 부위의 관절이 뻣뻣해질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한 스트레칭을 통해 관절과 그 주위를 풀어줘야 하는 거지요. 모든 스트레칭은 천천히 실시하고 어떤 동작에서 당기는 느낌이 오면 그대로 15초 내지 30초쯤 멈추어 문제의 부위에 힘이 가도록 하세요. 같은 동작을 10회 정도 하면 뻣뻣해진 부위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 통증이 있을 때는 스트레칭이 오히려 치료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절대 해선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의 힘과 지구력을 키워줘야 하는데 이때 중요한 점은 자신에게 맞는 무게를 잘 골라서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선은 가벼운 무게로 시작해 점차 무게를 늘려가는 것이 좋지요. 건강했을 때를 생각해서 처음부터 무거운 것을 들면 오히려 근육이 손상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근력 운동은 주 3회 정도 하는 게 좋고 한 동작을 10회씩 3번 정도 반복합니다. 근력 운동을 하고 나서 심한 피로감이 느껴지면 운동 강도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겠네요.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 꾸준히 운동을 할 수 있겠어요.
다른 주의사항은 없나요?
몇 가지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운동을 하다가 심한 피로나 통증, 어지러움증이 오면 바로 중지하고 며칠 동안 휴식을 취한 후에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이런 증상이 계속되면 의료진과 반드시 상담을 해야 하고요. 또 환자마다 건강 상태가 다르기 마련이니 무작정 다른 환자와 같은 운동을 하면 안 됩니다. 암 치료 이전과 같은 사회생활로 돌아가는 데는 보통 3개월에서 6개월쯤 걸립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적절한 운동으로 천천히 몸을 회복시키는 과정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아, 그리고 회복 기간에는 장시간 여행은 피하는 편이 좋습니다. 림프 부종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잘 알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저와 함께 꾸준히 운동해요, 생상부인.
그래, 그래, 그러자꾸나. <laughs>
저 왔어요.
응, 청이 왔구나.
운동을 하고 계셨나 봐요.
어, 윗몸 일으키기를 해보려는데 영 쉽지가 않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와, 성공이에요.
<laughs> 옛날엔 내가 너를 이 비슷한 자세로 비행기 태워주곤 했잖아. <laughs> 정말 많이 컸네, 우리 청이.
<laughs> 부인, 이렇게 한 번만 하고 쉬시라는 건 아니시겠죠?
응? <laughs> 아이고, 들켜버렸네.
<laughs>